오늘은 통영 저도 방파제에 연결된 좌대에 들어갑니다. 예전에 한번 보고 낚시는 못 해봤는데요. 오늘 처음으로 해볼게요. 마지막 배를 타고 들어가서 밤새 낚시하고 내일 아침 첫 배로 나올 거고요. 목표는 전갱이 만쿨입니다.
어이가 없네.
주차요금이 칠천 원인데 삼천 원 할인을 해줘서 하루에 사천 원입니다. 가자! 네 시 오십일 분 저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왔니?
익숙한 민박집. <laughs> 저기 내려서 요 정자 쪽으로 와서 저기에 보면 저도 휴양관이라고 있죠. 새로 지었고 펜션으로 운영한답니다. 요쪽으로 올라가시면 방파제를 가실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새로 진 거죠?
예.
십 인 기준 방이라고요? 화장실만 두 개 아닙니까? 와, 완전 축구장인데요.
방 있고요.
<laughs> 아니 이걸 이십만 원밖에 안 받아요.
예, 그 추가 인당 만 원씩.
와, 펜션 구경하고 올라왔고요. 뭐 자주 말씀드리지만 하나도 힘들지 않습니다. 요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내려가서 왼쪽으로 쭉 가면 방파제예요. 저기입니다. 오늘 제 짐을 보시면 텐트나 돗자리, 취사도구 이런 게 없어요. 전투낚시입니다.
하지 말라.
저기서 왔고요. 화장실을 지나서 저쪽으로 내려가면 좌대를 쓸 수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이릅니다. 햇빛이 너무 세기 때문에 좀 쉬었다가 일곱 시쯤 낚시를 시작할게요. 저는 저기서 내려와서 요쪽 그늘에 쉬고 있고요. 나중에 낚시는 저 끝에서 할 거고요. 여기 쓰레기 분리수거 깨끗하게 부탁드립니다.
A few moments later.
일곱 시 다 되어 가는데요. 해가 이제 넘어가네요. 저 끝으로 가서 오늘 낚시할 자리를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저쪽으로 와서 이 우측 끝과 좌측 끝을 봤는데요. 비슷합니다. 저쪽도 좋아 보이고 이쪽도 좋아 보이는데요. 그냥 여기 자리를 잡겠습니다. 오늘 낚시를 열 시간 이상 할 수 있기 때문에 체력을 잘 아껴야 됩니다. 일단 살림망 미끼죠. 물 받아놨고요. 가지채비를 했어요. 바늘이 하나, 둘, 셋. 그리고 요거 이호봉돌입니다. 이호봉돌. 그 다음에 아, 가지채비는 이거예요. 어, 바늘 십 호 세 개짜리 빙글빙글. 밤샘 낚시는 체력이 중요하죠. 이제 살림망은 주기적으로 넣을 거고요. 미끼가 있고 고기를 담아서 이제 살림망으로 옮깁니다. 여기 앉아서 낚시를 해야지 되고요. 여기를 꽂으면, 이거 제가 만든 건데, 낚싯대가 이렇게 거치가 돼요. 이런 식으로 앉아서 최대한 편하게 낚시를 해야만 밤새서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크릴 다 꽂았고요. 자, 앉아서 편안하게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첫 캐스팅.
이제 이것들은 다 죽었어.
지금 들어가자마자 입질을 했어요. 어, 뭐고? 어, 어쩌? 어, 드랙이 왜 이렇게 많이 풀려있냐? 오, 야, 씨알 좀 되나 보다. 와, 야. 이씨, 오늘. 야. 자, 이렇게 되면, 보세요. 여기 이제 낚싯대를 꽂아 놓고, 이거를 집게를 안 갖다 놨네. 자, 집게를. 어, 씨알 좋아요. 깜짝이야. 오호. 이렇게 한 열 마리씩 모아가지고 이제 여기 살림망으로 넣고 넣고 이렇게. 방어 한 마리를 잡고 낚싯대를 꽂아 놨습니다. 수심이 꽤 깊어요. 한 십이, 삼 미터는 좋게 나오는 것 같, 같습니다. 오늘 밑밥 없이 크릴만 쓰고 있고요. 오, 지금 입질 지금 보입니까? 오, 물었어요. 그렇지. 와, 괜찮다, 씨알. 야, 이게 뭐. 야, 야, 야. 낚싯대 꽂고, 아, 안 꽂히냐? 꽂고, 이걸로 잡고, 아, 그렇지. 빼고, 그렇지. 오, 괜찮아요, 씨알. 제가 지금 앉아서 낚시를 해야 되는데 서 있는 이유가 입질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보여드리려고 그럽니다. 들어왔는데, 어, 에, 봤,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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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입질, 입질, 입질. <laughs> 저는 이제 앉아서 낚시할 거고요. 그렇게 하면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 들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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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다. 우와, 우와, 야, 먹어. 야, 야, 크다, 야. 야, 두 마리. 두 마리. 요 봉돌하고 제일 가까운 제일 밑에 판을 요거 하나는 자르겠습니다.
쓰레기 봉지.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아니 지금 바늘이 두 개거든요. <laughs> 두 개인데 지금 두 마리. 저는 지금 아이스박스에 앉아 있고요. 양손이 자유롭고요. 낚싯대를 보고 있고 입질이 들어오면 오른손으로 바로 챌 수 있습니다. 뭐 편하게 낚시한다 이 얘기입니다. 예. <laughs> 입질 잡아볼까요? 자, 잘 들어보고 왔어요. 어, 빨리, 아씨.
너 이 새끼 병이 길구나.
일곱 시 삼십구 분에 전갱이 첫 쌍입니다. 바늘 두 개 마셔도 충분해요. 세 개 하면 감당 안 되겠어요. 전갱이 여섯 마리 살림망에 먼저 넣었고요. 물 새로 담았고요. 다시 이제 낚시 시작하고요. 요런 시스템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촉이 딱 왔어요. 예, 오늘 무조건 망쿨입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앉아서 낚시하니까 진짜 편하네요. 이렇게 넣고, 제가 합사 원줄을 쓰지 않습니까? 이게 되게 편한 게 십 미터씩 이렇게 그 색깔이 돼 있는데요. 수심이 얼마나 내려갔는지 보기가 되게 편합니다. 지금 구 미터 내려갔고 한 번 더 당기면 녹색 줄이 보였으니까 지금 십 미터거든요. 다 내려갔어요. 감아 놓으면 됩니다. 놔두고,
어때요? 참 쉽죠?
어, 입질 들어갔죠? 기다리고 입질. 그렇지. 아, 자, 빨리, 빨리. 낚시한 지 한 시간 조금 지났는데요. 저기 가로등이 들어오고 또 저쪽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밑밥까지 칩니다. 저도 저쪽 근처로 옮겨야겠어요. 하, 이쪽으로 옮겼고요. 저 컨테이너 사이는 이제 사장님들이 낚시하니까 저는 요쪽 요 컨테이너 옆에 요 작은 빠지에서 낚시하겠습니다.
옮기자마자, 포인트 옮기자마자 그렇습니다. 씨알도 괜찮고요. 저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아홉 시 좀 넘었는데요. 옮겨서 이제 금방 네 마리 잡았고, 지금 열 마리는 넘겠죠? 예. 평소 같았으면 그냥 맛있게 얌얌할 시간인데, 확실히 저쪽이 씨알이 커요. 이쪽은 조금 작습니다. 세 마리만 떠서 간단하게 안주하겠습니다. 민물로 생수로 헹궈서 안전하게 먹을게요. 아홉 시 사십삼 분 배고픕니다. 여기에 차려서 저녁을 빨리 먹을게요.
주님 만나러 가세요.
먹자. 여기 진짜 진짜 좋네요. 뭐 오만 원짜리 좌대하고 뭐 차이가 없는데? 아, 아, 음, 시계가 보이실라나? 하여튼 지금 열한 시 반이 만조거든요. 그러니까 뭐 한 열 시 반까지 느긋하게 먹고 만조 보고 날물 보고 이러면은 충분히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laughs> 이미 뭐 많이 잡았는데.
음.
Six hours later.
어젯밤에 저녁을 잘 먹고 잠깐 낚시하다 그냥 잤네요. 예. <laughs> 꽤 잡았던 기억이 있는데 봅시다. 어휴, 참. 어우야. 어우야, 무겁다, 야. 아. 으아, 참. 아. 어. 지금 이게 딱 사십구 마리네요. 와, 그렇게는 안 돼 보이는데 어제 세 마리 먹었으니까 오십이 마리 하고 갑니다. <laughs> 짐은 다 정리했습니다. 이제 챙겨놓고 출발할 거고요. 아직 일곱 시도 안 됐는데 벌써 덥네요. 저 끝에 포인트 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여기서 낚시를 했죠. 어, 저기였나? <laughs> 하여튼 예. 저 끝에는 집어등도 켜주고 고기도 많지만 씨알이 좀 잘고요. 이쪽 바깥쪽은 씨알이 좀 좋았습니다. 집어등이나 밑밥을 갖고 오시면 조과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객선 타고 걸어오시기에 만만치는 않습니다.
자신 있으면 들어오던가.
그래도 낚시 편하고 조과가 좋네요. 만 원이면 너무 싼 거 아닙니까? 저는 여덟 시 십 분 배로 철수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쉬다 갑니다.